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친구랑 교환을 해, 교환하기로 해가지고 교환 물품 제가 주는 교환 물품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이나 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한, 한 개 한 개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 <laughs> 강제로 친구한테 선물 달라 해가지고 주, 어, 준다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소소한 선물을 주고, 주도록 하, 하려고 포장을 했습니다. 뒤에는 신스미름표로 했는데 여기가 찢어졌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할아버지 이렇게 서로가 달려있는
속샷. 아이고, 어?
오늘도 지훈이 가족에게 소중한 선물이 같은 시간이
응? 됐다. 먼저 이거는 편지랑 출처, 출처를 여기다 남겨가지고 공개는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이거는 체크리스트고요. 체크리스트고 인싸 아홉 장이랑 도무송 한 장, 제 사랑. <laughs> 거치대가 없어서 그거 지금 힘들게 하고 있어요. 먼저 이건 파기침님 거 이렇게 열, 총 열 장을 주기로 했습니다. 다음 요거, 그 다음 요건데요. 이것도 친구랑 교환을 하고 총 열다섯 장으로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이건 체크리스트랑 출처를 남겼는데요. 이건 오늘 포장했고 이거는 어제 포장했어요. 이건 인스 굿즈 열다섯 장 제 사랑. 이거는 출처입니다. 출처는 어, 시간 관계상 안 보여주고요. 네, 요렇게 열다섯 장이 있습니다. 그 다음 요거, 요거를 마지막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제가 내일 교환, 교환 물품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거는 교환 물품 오피피고요. 찢어질 것 같아. 이렇게 다람쥐로, 어, 어머머머, 도무송으로 마감을 했고요. 여기 안에 여기 인스들이 막 있고요. 먼저 이거는 체크리스트랑 혼자 편, 혼자분 편지고요. 이건 체크리스트, 인스랑 교, 오피피랑 제 사랑. <laughs> 제 사랑이란 걸만 있네요. 근데 시간 관계상.